셋, 고! 첫 번째 총. 여기 총알 넣어주고요.
응? 오! 세 개 다 넘어졌어?
응.
한 번에?
응.
우와, 대단한데?
네. 두 번째 총.
아, 두 번째는 실패.
세 번째, 마지막.
응. 세 번째. 아, 몇 점?
삼 점!
삼 점.
엄마, 엄마.
엄마 차례? 오케이. 엄마 차례. 총알 좀 넣어줄래? 나 삼 점. 좋아. 야,
이거 위에 있는 거 떼가지고 넣어.
아, 그런 거야? 알았어. 고마워. 한다.
응. 첫 번째는 그 애들을 맞추면 안 돼, 알았지? 애들 엄마가 한 번 맞췄어.
알겠습니다. 어? 애들 맞았어?
어, 여기 애들이 딱 붙어 있어가지고 얼굴만, 어, 어, 얼굴만도 안 되고 뒤에만도 안 돼.
아! 아, 아깝다. 마지막 한 발. 아,
세, 세 번 맞아.
아, 마지막 한 발이야. 간다.
응, 여기, 여기.
아! 실패. 이제 정윤아 차례. 다음.
그 대신 이제부터 두 번씩 하는 거야.
왜? 이번엔 두 발? 이번엔 두 발?
응.
오케이.
첫 번째 말.
뒤로 가, 뒤로 가. 저기 넘어가면 안 되지. 자.
첫 번째 말.
아.
<laughs> 두 번째 말.
오!
오, 예.
오, 뭐야? 두 개 쓰러졌어? 오! 그 합쳐서 몇 점이야?
이 점.
아까 몇 점이었지?
아까 삼 점. 다 같이 합치면은 오 점.
오케이. 오. 엄마 분발해야겠네. 저 나머지 내가 다 쓰러뜨려도 안 되겠는데?
엄마 두 번 해야 해.
총알 좀 주워다 줄래? 윤하야? 총알 좀 갖다 주세요. 예. 고맙습니다. 하나, 아, 두 발이지, 이번에.
이번에 유나도, 유나도 여기 맡고 있어.
안 돼, 안 돼, 다쳐. 나와봐. 다쳐요. 간다.
응.
약간 위.
아, 생각보다 쉽지 않은데.
엄마, 여기 호박 친구가 무서워서 도망쳐.
아, 그래?
여기 Wither skeleton이랑 여기 여기 밑 여기 위에 친구 여기 위에 친구 다 날아갔는데?
간다, 간다, 간다. 아, 하나 맞아. 아! 저렇게 맞아서 갔어. 자, 일 점!
위에 친구 다 날아갔어. 위 위에 친구들 다 다
무서워서 다 날라갔어? 도망갔어?
어, 두 번 했어?
어, 두 번, 두 번. 이번에 두 번 하기로 했잖아. 자, 그럼 마지막 한 발.
자, 이제 한 번씩 하는 거야.
어.
위에 있는 거 맞추면 돼.
뒤로, 뒤로. 그거 넘어가면 안 돼. 에헤이. 자, 총알 좀. 엄마 마지막 한 발.
어, 뭐야?
아니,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. 주세요. 고맙습니다. 아, 아.
잘해야 하는데. 잘하면 저 엄마 저기 밑에 있는
아! 아, 쉽지 않아, 쉽지 않아.
월 원래 어
어.
원래 우리가 합친 점수는 나 오. 엄마 이.
엄마 하나 떨어, 하나 쓰러졌어. 일 점. 아, 이번에 내가 졌다. 다시 하자.
이번엔 친구.